오른쪽 있네. 저쪽 있네.
오른쪽인 것 같은데? 아이고.
아우, 쉣. 아, 잠깐!
아, 뭐야!
나 튕겼어! 잠깐만.
진짜 눈물 난다. 나 이 타르코프 할 때마다 눈물 난다.
강산이 꼈는데? 어?
그러니까요.
아,
살았다.
아, 똑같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씨발! 아! 꼬라 박으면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M4 순정 들고.
아유. 순정으로요? 와, 미쳤는데? 난 AK도 그나마 반동 잡으려고.
오이, 오이고, 오이고, 오이고.
아, 이게 낫다.
뭐지? 여기 스폰 어디에요?
저 맨 뒤에 있어요.
저도 여기 스폰 처음 보는데요?
뭐야 여기 저 여기 그냥 우드에서 처음 보는데요 저는 여기요?
아, 여기. 자, 일단 우리는 scav랑 예거 편지 찾으러 가야 돼요.
아, 여기 스폰이구나.
네.
야, 근데 확실히 맵은 이뻐.
자, 여기 scav 먼저 자꾸 움직입시다.
네. 아, 보여요, scav가?
이 scav spawn이라서.
아, scav spawn. 알겠습니다. 아까 한 번, 삐니 오른쪽 가지 않았어? 너 뛰어갔네.
삐님 여기 있는데요?
네? 어우, 쉣, 나 쏘네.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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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또 쏘는 거구나.
강사님 전면에 두 마리 있네요? 하나 더 있어요.
앞에 두 마리 보이는데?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치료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나 지금 온몸이 다 나갔는데?
저거,
지금 모르 삽. 어, 뭐야?
어우, 쉣, 빠지다, 빠지다.
그거 아까 제가 만났던 애예요, 걔. 조심.
아,
오, 도탄 나서 살았네?
아,
쉰나강. 배제소 쪽에 좀 많이 싸우네요.
어?
아, 이거 예거, 이거 살려야지 모르겠다. 오른쪽.
네.
저 앞에 있는 거 KangSan님 이거 확인했고. 아우, 씨, 엎드려. 와, 방탄복 없었으면 나 뒤졌다.
하나 컷.
나이스. 나 과다출혈. 아, 안 돼. 쟤한테 과다출혈 키트 있어요?
네, 있는데 잠시만요.
네.
뒤에 아군이죠, 아군이죠.
아군이요, 아군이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둘 다 잡은 것 같은데? 둘 다 컷.
나이스.
그, 잘하시네.
뒤진 줄 알았네. 저 뒤에 있어. 네, 실제 가져가셔야죠.
자, 쟤네들 7호kill 있는지 확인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았어.
네. 아, 얘구나.
팔렙이구나 너.
까빠네. 아, 내가 헬멧 뚝배기가 없어서 가져갈게요.
아이고, 먹을 것도. 네.
얘 뭐 없네. 뭔 총 들었던가?
예, 움프 들었어요.
움프 내 건데?
아, 에?
나 움프 우두에서 잃어버렸는데?
<laughs> 그걸 얘가 들고 왔을 리가 없잖아요.
아, 잠깐만, 움프 상태 좀 봅시다. 아, 옆에 보이네.
아, 움프 가질래요?
내 거 아니. 가질래요. 나 움프 내 거, 나 그 한이 맺혔어.
아, 오케이, 움프 넣어놨어요.
예.
진짜 웃기. <laughs>
<laughs>
와, 어떻게 게 얘가 딱 움프 들고 있냐. 어디 갔어?
안에 넣어놨어요, 시체 안에.
와, 어떻게 움프를 딱 들고 있냐, 이놈이. <laughs> 신기한 놈이네. 저기 있다. 생겼어요?
갑시다.
네. 아. 나이스. 방금 멋있었다.
네.
오.
아이사.
나이스.
아이고, 유저 돈다.
자, 그럼.
4초 만에 게임 끝났다.
<laughs> 아니, flag 세우지 마세요.
아, 쏘리.
확인.
BMC입니다.
네.
잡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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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개많이 맞고 도망갔어요 지금.
아, 나 다운! 씨발, 뭐야!
아!